이번에 매칭 한번만 하고 showdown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아, 저쪽 팸 있네. 아, 팸 있으면은 가까이 왔을 때 나이스. 자, 좋은 기회다. 자, 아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무나 들어와. 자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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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팸 걸렸다, 이 녀석. 뭐야? 뭐야? 방금 맺혔어? 나 못 봤어. 맺힌 거. 아, 맺힌 거 못 봤는데. 마지막 매칭입니다. 자, 들어와. 어차피 쟤네 급해가지고 들어올 거야. 들어오면은 바로 맺혀버린다. 왔어! 뭐야? 왜 안 맺혀졌어? 아, 맺혀졌어 방금? 아, 날렸구나. 방금 날린 게 그 맺힌 거구나. 깜짝 놀래가지고 다 잡혔쥬? 나이스! 진석이 나이스! 가로막기. 됐어. 됐어, 됐어. 엘프리모 가젯까지 봤습니다.